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과 열매입니다. 내 안에 거하라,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. 아멘. 새로운 월요일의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새롭게 시작될 삼월의 첫 주 월요일, 어느 날보다도 힘있게 시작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은혜로운 동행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성도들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또한 어떠한 노력보다도 예수님 안에 거하는 관계와 교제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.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생명력 있게 존재합니다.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금방 시들고 말라버리지요. 가지는 아무리 몸부림을 치더라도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역시 언제나 말씀과 순종으로 우리의 열매를 맺게 만드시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고 붙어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. 하나님과 올바르고 화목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자신을 부인하고 지혜 없음과 무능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와 구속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.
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을 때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잘 붙어 있을 때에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영혼과 삶이 아침 해처럼 솟아오르게 하시고 복된 열매가 맺게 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아닙니까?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싹트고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 믿음과 담력으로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은 어떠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까? 우리가 노력하는 것은 다 다르다 할지라도 온전한 나무에 붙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노력하는 모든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 삼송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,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가지에 많은 영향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